안녕하세요. 청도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이서면 신촌리에 위치한 조금은 복잡하지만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경매 물건입니다. 필지는 총 두 필지입니다. 234번지와 234-2번지로 총 두 필지 일괄 매매 물건이고요. 234 면적은 1871제곱미터 약 566평입니다. 234-2번지 면적은 216제곱미터 65.34평 중 32.67평을 2분의 1 지분으로 보유 중인 그런 면적이고요. 지금 이 부분 포장은 안 돼 있지만 이게 지금 도로로 쓰이려고 분할이 되어 있는, 지적도상으로 분할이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안쪽 소유주하고 반반 지분으로 공동 명의된 그런 부분입니다. 총 면적 1979제곱미터 약 599평으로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20% 건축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현황은 과수원으로 지금 이용 중이고 주 감나무 경작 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건 번호 2025 타경 297번이고요. 입찰일은 26년 3월 17일이 입찰일입니다. 이 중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234-2번지 도로 부분은 지분 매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분 토지 오히려 장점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234-2번지는 총 216제곱미터 65평 중 108제곱미터 약 32.67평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보통 지분 토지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좀 꺼려 하시죠. 하지만 이 물건의 경우는 해당 지분 토지는 현황상 도로로 사용하려고 분할을 해놓은 정확한 목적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실사용 목적이 명확한 지분이고 토지 입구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쓸 수 없는 지분이 아니라 이미 쓰이고 있는 지분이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무적으로 보면 이런 지분은 분쟁 가능성이 낮고 실제 활용성은 단독 도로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지분이라 해도 꺼리낌 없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토지는 감나무가 식재된 과수원 형태로 이용 중이고요. 토지 위에 수목, 일괄 매매 토지입니다. 전형적인 이 농경지 환경이고요. 주변은 농경지와 농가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는 아주 전형적인 신촌마을 북측으로 위치한 농촌 농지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요 금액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1차 감정가가 이게 2억 8,458만 4,760원입니다. 유찰이 됐습니다. 2차 최저가가 1억 9,920만 9천원입니다. 70% 입찰일은 26년 3월 17일이 입찰일이거든요. 하지만 2차가 유찰되고 또 3차까지 유찰이 된다 하면 저는 이제 4차 때 한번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4차 최저가가 9,761만 2,570원이거든요. 평당 한 16만 원대 최저가로 출발하는 20% 건축 가능한 그런 토지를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차량 접근 가능한 과수원 토지를 이 가격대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거든요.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꺼지거나 그런 토지는 아닙니다. 도로와 그냥 평탄한 그런 높이의 토지이고, 도로 이렇게 산자락 아래 뒤편으로는 계곡, 구거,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위치여서 차후 귀촌을 하셔서 주택 한 동 짓고 경작과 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 하면 아주 위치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거든요. 계곡물이 흐르는 쪽으로 와보니까 지금 물이 아직도 흐르고 있는데 물이 지금 얼어 있습니다. 이 가뭄에도 물이 마르지 않았다는 이유는 이 계곡이 물이 굉장히 많다는 그런 부분이라서 농사를 짓거나 안 그러면 주택을 뭐 지어가지고 경작을 원하시는 귀촌하시는 분들한테는 저 구거도 굉장히 좋은 멋진 운치가 될 것 같고, 주택 방향도 남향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이뻐서 주택 방향 충분히 남향으로 짓고도 남을 만한 그런 토지 모양입니다. 과수나무들을 보니까 감나무가 꽤 영수가 되어 보이는 그런 감나무도 있지만 아직 매동나무인 감나무들이 많고요. 감나무 사이사이 다른 종류의 과실나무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
전기는 농사용 전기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거는 기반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권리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땅 모양새나 이런 부분을 보니까 하천부지를 좀 쓰고 있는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경매를 이걸 뜨려고 하는 분들한테 이 토지에 특징적인 그런 이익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까요? 답이지만 과수원으로 잘 관리되어 있고 방치 토지가 아니라서 별도로 경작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다가 투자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 필요가 없습니다. 활용 목적이 분명한 토지이고요. 순수 투자용 토지가 될 수도 있고 장기 보유용 토지로 보유할 수도 있고 농업 경영 목적으로 쓰일 수 있는 토지. 가격 리스크 대비 이미 충분히 떨어진 가격이 경매에 큰 메리트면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좋은 토지를 싸게 사는 것이 주 목적이라면 싸게 사는 것이 아니라 싸게 사도 버틸 수 있는 물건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토지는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가격대의 위치 토지인 것 같습니다. 토지 물건은 경매를 받으신다 해도 단기 시세 차익형 토지는 아닙니다. 요즘 토지가 어디든지 시세 차익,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토지는 이제 없는 시대인 것 같아요. 경매로 우리가 물건 아무리 싸게 뜬다 해도 단기적으로 내가 많은 돈을 덕보고 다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토지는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청도 농지 보유 수요자나 과수원 기반 토지나 그리고 또 토지 선호도 또는 물가나 자산의 인플레이션 환경을 고려하면 장기 보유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매우 안정적인 토지라고 보겠습니다. 안정적인 입지에 안정적인 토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팔조령까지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동네 안쪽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또 재포장돼서 도로 사정 굉장히 좋습니다. 일조량 역시 굉장히 매우 좋습니다. 농경지가 주를 이루다 보니까 뭐 일조량은 대부분 다 이 주위의 토지들이 다 좋을 것 같고요. 들어오셔서 경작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이 지금 나무 상태가 영수가 많이 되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로 수입이 나는 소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겠습니다. 농지 투자를 처음 해보시는 분한테 권해드리고 싶고, 현금을 보유 중이지만 급하지 않는 투자처를 찾는 분, 생각해 보시고 고려해 보시고 내가 이 정도쯤에 이 가격으로 투자해도 괜찮겠다 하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청도 쪽에 땅을 싸게 한번 확보해 두고 싶으신 분, 그런 분들한테 좀 이 토지를 권하고 싶습니다. 경매는 위험한 투자가 아니라 공부한 사람에게만 열리는 시장입니다. 특히 이런 농지 경매는 숫자를 이해하고 지분구제를 잘 이해한다 하면 오히려 일반 매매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입찰 전에는 반드시 현장 확인, 권리 분석, 그리고 목적 설정을 명확히 하시길 바라겠고요. 경매에 자신이 없거나 처음이신 분 부동산으로 문의하시고요. 이 물건이 궁금하시거나 경매 참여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도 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